태극기 휘날리며 벅차게 노래 불러 자유대한 나의 조국 길이 빛내리라.
백 장군님의 그 뜻을 받들어서 우리가 끝까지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찬란하다 우리 문화 보국백과 풍성한 금수강사록 토낙원 완전 통일 이루어 영원한 자유평화 태극기 휘날리며 벅차게 노래 불러 자유대한 나의 조국 길이 빛내리라.
네, 백선엽 장군님께서 어떻게 이렇게 국민장이 아닌 이런 현실 속에서 너무나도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백선엽 장군님이 우리 박정희 대통령과 함께했던 세월, 그리고 그 힘이 지금 대한민국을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간과하고 있는 지금 현 정부는 정말 질타받아 마땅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이런 장군님이 그리고 이런 영웅들이 올바른 평가를 받을 수 있는 세상이 되길 희망합니다. 그리고 저희 이번에 분향소를 세우면서 많은 시민들 그리고 시민단체 그리고 많은 어른들께서 도와주셨습니다. 저희가 했다라는 이야기가 참 많은데 어찌 보면은 저희는 열심히 도왔을 뿐입니다. 하지만 그런 관심이 저희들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시민들 여러분들께서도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계신 여러분들께서도 우리 청년들이 꼭 희망이 될 수 있도록 저희 전대협은 함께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태극기 휘날리며 벅차게 노래 불러 자유대한 나의 조국 길이 빛내리라.
백선엽 장군님 조문을 위한 광화문 광장 시민 분향소에 오늘 참배를 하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내일 발인인데 발인을 앞두고 조문 마지막 날 오늘 많은 애국 시민들이 나와 있는 것을 보면서 가슴 뭉클하게 생각하면서 여기 나와 계신 이분들이야말로 우리 대한민국의 진정한 주인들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육이오 동란 최후의 방어선 낙동강 전선에서 그야말로 국가가 존망의 위기에 처했을 때 그 마지막 사선에서 내가 물러서면 나를 사라는 그 백장군님의 정신이야말로 우리가 영원히 이 땅을 지키는 데에서 가슴에 새겨야 될 그런 정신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참으로 나라가 어려운 때인데 우리 국민 모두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그야말로 애국적인 견지에서 백장군님을 길이 기리고 또 이 땅의 자유와 평화를 지켜나가는 굳건한 그런 역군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